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화기내과 전문의 김미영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에요. 얼마 전 제 진료실에 칠십오 세 할머니 한 분이 오셨는데
선생님, 요즘 밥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아파서 죽겠어요. 예전엔 뭘 먹어도 괜찮았는데 나이가 드니까 이것도 못 먹고 저것도 못 먹고 정말 살맛이 안 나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할머니처럼 비슷한 증상으로 저를 찾아오시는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이 정말 많으세요. 잠깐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오늘 영상에는 정말 중요한 건강 정보들이 가득 담겨 있거든요. 여러분의 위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끝까지 보시는 것이 필수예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그래야 제가 올리는 건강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거든요. 정말 여러분의 건강이 달린 문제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속이 쓰리고 조금만 먹어도 배가 더부룩해서 체한 것 같고 트림이 자꾸 나오면서 신맛이 올라오고요. 특히 매운 음식이나 짠 음식을 먹으면 속이 화끈거려서 잠을 못 이루는 날들이 있으시죠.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면서 그냥 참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증상들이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위축성 위염이라는 질환 때문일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실제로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 위축성 위염을 가지고 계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제가 진료하면서 만난 또 다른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육십팔 세 할아버지셨는데 평소 건강하게 지내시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식욕이 떨어지고 체중이 오 킬로그램이나 빠지셨대요. 처음엔 살 빠져서 좋다고 생각하셨는데 점점 기력이 없어지고 어지러운 증상까지 나타나서 가족들이 걱정해서 병원에 오게 되신 거죠. 검사를 해보니 위축성 위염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고 이로 인해 영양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빈혈까지 생긴 상황이었어요. 이처럼 위축성 위염은 그냥 방치하면 안 되는 질환이에요. 하지만 다행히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만 잘 지켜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고 증상도 많이 개선시킬 수 있거든요. 제가 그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터득한 노하우들을 오늘 여러분께 모두 공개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위축성 위염이 정확히 무엇인지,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하고 어떤 음식을 드셔야 하는지까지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추천하는 위에 좋은 음식 세 가지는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으니까 꼭 메모해 두세요. 그럼 먼저 위축성 위염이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위염은 다 똑같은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사실 위염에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위축성 위염은 정말 특별한 종류의 위염이거든요. 쉽게 말해서 우리 위 속벽이 점점 얇아지고 기능이 떨어지는 상태를 말해요. 젊을 때는 위벽이 두툼하고 튼튼해서 위산도 잘 나오고 음식 소화도 잘 됐는데 나이가 들면서 위벽이 점점 얇아지고 위축되는 거죠. 마치 오래된 고무풍선이 점점 탄력을 잃고 얇아지는 것과 비슷해요. 제가 진료하면서 만난 육십오 세 아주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평생 매운 음식을 정말 좋아하셨어요. 김치찌개, 떡볶이, 라면까지 매일 드셨죠. 그런데 오십 대 후반부터 조금씩 속이 쓰리기 시작하더니 육십 대에 들어서면서는 평소 즐겨 먹던 김치찌개 한 그릇만 먹어도 속이 화끈거리고 밤새 잠을 못 이루게 되셨대요. 병원에 와서 내시경 검사를 해보니 위축성 위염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어요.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모든 기관이 노화되는 것처럼 위도 마찬가지로 노화가 진행돼요. 그런데 여기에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라는 세균이 더해지면 위축성 위염이 더 빨리 진행되죠. 이 세균은 우리나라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의 약 칠십 퍼센트가 가지고 계시는 아주 흔한 세균이에요. 또 다른 환자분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칠십이 세 할아버지셨는데 젊을 때부터 술과 담배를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짠 음식과 자극적인 음식도 정말 좋아하셨죠. 처음엔 별다른 증상이 없었는데 칠십 세가 넘어서면서 갑자기 식욕이 떨어지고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다고 하시더라고요. 검사를 해보니 위벽이 많이 얇아진 상태였고 위산 분비량도 현저히 줄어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려야겠어요. 위축성 위염을 그냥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단순히 속만 아픈 게 아니에요. 정말 무서운 일이 생길 수 있거든요. 제가 몇 년 전에 경험한 충격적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육십칠 세 할머니셨는데 위축성 위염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지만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라고 생각하고 별다른 관리를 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체중이 십 킬로그램이나 빠지고 극심한 복통을 호소해서 응급실로 오게 되셨죠. 검사를 해보니 위축성 위염이 위암으로 진행된 상태였어요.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실제로 위축성 위염은 위암의 전 단계로 분류되고 있어요. 위축성 위염이 있으면 정상인보다 위암 발생 위험이 여섯 배에서 열 배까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특히 우리나라는 위암 발생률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인데 이것도 위축성 위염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위축성 위염에서 위암으로 진행되는 과정을 설명해 드릴게요. 처음에는 단순한 위축성 위염으로 시작해요. 그런데 이게 계속 진행되면 장상피화생이라는 상태가 돼요. 이는 위의 정상세포가 장애세포로 바뀌는 현상인데 이 상태에서 더 진행되면 이형성증이 생기고 최종적으로 위암으로 발전할 수 있어요. 또 다른 환자분도 생각나네요. 칠십삼 세 할아버지셨는데 위축성 위염 진단을 받고도 별거 아니겠지라고 생각하고 계속 맵고 짠 음식을 드시고 술도 마시셨어요. 그러다가 삼 년 후 정기검사에서 조기 위암이 발견됐거든요. 다행히 조기에 발견해서 수술로 완치되셨지만 만약 조금만 늦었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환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위축성 위염은 절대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면 충분히 진행을 막을 수 있고 심지어 어느 정도 회복도 가능해요. 그럼 이제 위축성 위염의 증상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많은 분들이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는 증상들이 사실은 위축성 위염의 신호일 수 있어요. 제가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 증상을 순서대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흔하고 중요한 증상은 속쓰림과 위 통증이에요. 특히 공복일 때나 새벽에 속이 쓰리고 아픈 증상이 나타나죠. 육십구 세 아주머니 한 분은 새벽 삼 시만 되면 속이 화끈거려서 잠에서 깨요. 물을 마셔도 우유를 마셔도 소용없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분도 검사해보니 심한 위축성 위염이 있으셨어요. 이 증상이 지속되면 일상생활이 정말 힘들어지거든요. 두 번째는 소화불량과 조기 포만감이에요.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고 더부룩한 느낌이 계속 지속되죠. 제가 진료한 칠십일 세 할아버지는 예전엔 밥 두 공기도 거뜬했는데 이제는 반 공기만 먹어도 배가 터질 것 같아요 라고 하셨어요. 이는 위의 수축 기능이 떨어져서 생기는 증상으로 영양 섭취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어 정말 중요해요. 세 번째는 식욕부진과 체중 감소예요. 음식을 보면 구역질이 나거나 먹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죠. 칠십사 세 할아버지는 육 개월 동안 팔 킬로그램이 빠지셨는데 처음엔 다이어트가 된다고 좋아하셨다가 나중에는 걱정이 되어서 병원에 오셨어요. 의도하지 않은 체중 감소는 정말 위험한 신호이니까 절대 무시하시면 안 돼요. 네 번째는 신트림과 역류 증상이에요. 식사 후에 트림이 자주 나오고 특히 신맛이나 쓴맛이 올라오는 경우가 많아요. 육십육 세 할머니는 입에서 계속 신맛이 나서 양치질을 해도 없어지지 않아요 라고 호소하셨는데 이것도 위축성 위염의 전형적인 증상이에요. 이 증상이 계속되면 식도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다섯 번째는 피로감과 빈혈 증상이에요. 이는 영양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생기는 이 차적인 증상인데 특히 비타민 비나 철분 부족으로 인한 빈혈이 원인일 수 있어요. 제가 진료한 칠십 세 할머니는 요즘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어지러워요라고 하셨는데 검사해보니 심한 빈혈이 있으셨거든요. 이런 증상들은 위축성 위염이 상당히 진행됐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더욱 주의 깊게 봐야 해요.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바로 위축성 위염이 있을 때 절대 피해야 하는 음식들이에요. 제가 진료하면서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가장 위험한 것은 맵고 자극적인 음식이에요. 김치찌개, 떡볶이, 고추장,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간 음식들은 정말 피하셔야 해요. 제가 진료한 육십사 세 할아버지는 매운 음식을 너무 좋아하셔서 매일 김치찌개를 드셨는데 어느 날부터 밤마다 속이 화끈거려서 잠을 못 이루게 되셨어요. 매운 음식을 끊으신 후 이 주 만에 증상이 놀라울 정도로 좋아지셨거든요. 두 번째는 짠 음식이에요. 젓갈류, 장아찌, 라면, 국물 요리 등 나트륨이 많은 음식들이 위벽을 더욱 자극해서 염증을 악화시켜요. 육십칠 세 할머니는 김치나 장아찌 없으면 밥을 못 먹겠어요 라고 하셨는데 이런 짠 음식들이 위축성 위염을 계속 악화시키고 있었어요. 싱겁게 드시기 시작한 후 속쓰림이 확실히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기름진 음식과 튀긴 음식이에요. 치킨, 돈가스, 튀김, 삼겹살 같은 음식들은 소화가 어렵고 위에 엄청난 부담을 줘요. 칠십삼 세 할아버지는 손자들이 사준 치킨을 드신 후 하루 종일 속이 더부룩하고 메스꺼움을 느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기름진 음식은 위산 분비를 과도하게 자극해서 위벽 손상을 더욱 심하게 만들어요. 네 번째는 커피와 카페인 음료예요. 커피, 녹차, 홍차, 콜라 등은 위산 분비를 자극해서 이미 약해진 위벽에 큰 부담을 줘요. 특히 공복에 마시는 커피는 정말 위험해요. 육십육 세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공복에 진한 커피를 드셨는데 이 때문에 새벽마다 속쓰림으로 잠에서 깨셨어요. 커피를 끊으신 후 수면의 질이 확실히 좋아지셨대요. 다섯 번째는 술과 담배예요. 이건 정말 절대적으로 피하셔야 해요. 알코올은 위벽을 직접 손상시키고 담배의 니코틴은 위산 분비를 증가시켜서 위축성 위염을 급속도로 악화시켜요. 칠십일 세 할아버지는 소주 한 잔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셨는데 소량의 술도 위축성 위염에는 독이 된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셨어요. 금주와 금연을 하신 후 삼 개월 만에 위 상태가 눈에 띄게 개선되셨거든요. 자, 그럼 이제 피해야 할 음식들을 알았으니까 올바른 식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가장 중요한 식습관 원칙들이에요. 첫 번째 원칙은 소량씩 자주 드시는 거예요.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위에 부담이 되거든요. 하루에 세 번 큰 식사보다는 다여섯 번으로 나누어서 소량씩 드세요. 제가 진료한 육십팔 세 할머니는 밥 한 공기가 부담스러워서 반 공기씩 하루에 다섯 번 나누어 먹었더니 속이 훨씬 편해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위가 한 번에 처리해야 할 음식량이 줄어들어서 부담이 확실히 덜해져요. 두 번째는 충분히 씹어서 천천히 드시는 거예요. 최소 삼십 번은 씹으세요. 침에는 소화를 돕는 효소가 들어있어서 충분히 씹을수록 소화가 잘 돼요. 칠십이 세 할아버지는 예전엔 급하게 먹었는데 이제는 한 숟가락씩 천천히 씹어서 먹으니까 체하는 일이 없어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지키는 거예요. 불규칙한 식사는 위산 분비 리듬을 깨뜨려서 위에 좋지 않아요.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육십구 세 아주머니는 아침 일곱 시, 점심 열두 시, 저녁 여섯 시에 정확히 드시기 시작한 후 속쓰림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번째는 식후 바로 눕지 마세요. 최소한 두세 시간은 앉아 계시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세요. 바로 누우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할 수 있어요. 육십육 세 할아버지는 저녁 먹고 바로 티비 보면서 누워 있었는데 이제는 삼십 분 정도 산책하고 나서 쉬니까 밤에 속쓰림이 없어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물을 충분히 드시되 식사 중에는 적게 드세요. 식사 중에 물을 많이 마시면 위액이 희석되어서 소화가 잘 안 돼요. 식사 삼십 분 전이나 식후 한 시간 후에 물을 드시는 게 좋아요. 칠십 세 할머니는 식사할 때 물 대신 미지근한 보리차를 조금씩만 마셨더니 소화가 훨씬 잘 되더라고요 라고 하셨어요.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셨을 부분이에요. 바로 위축성 위염에 정말 좋은 음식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십 년 넘게 진료하면서 환자분들께 추천했을 때 가장 효과가 좋았던 음식들이거든요. 정말 놀라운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음식은 바나나예요. 정말 간단하죠? 바나나에는 위벽을 보호하는 천연 성분이 들어있어서 위축성 위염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제가 진료한 육십오 세 할머니는 매일 아침 공복에 바나나 한 개씩 드셨는데 한 달 후에 선생님, 새벽에 속쓰림으로 깨는 일이 없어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바나나의 알칼리 성분이 위산을 중화시켜주고 부드러운 섬유질이 위벽을 감싸서 보호해주거든요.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드시면 되는데 너무 차갑게 드시지 마시고 실온에서 드세요. 두 번째 음식은 양배추예요. 양배추는 정말 위의 명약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양배추에 들어있는 비타민 유라는 성분이 손상된 위점막을 재생시켜주는 놀라운 효과가 있거든요. 제가 진료한 칠십일 세 할아버지는 매일 양배추를 생으로 드셨는데 삼 개월 후 내시경 검사에서 위벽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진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정말 신기해요. 속이 이렇게 편할 줄 몰랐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양배추는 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고 하루에 백 그램이나 이백 그램 정도 드시면 돼요. 만약 생으로 드시기 어려우시면 살짝 데쳐서 드셔도 괜찮아요. 세 번째 음식은 감자예요. 특히 감자 우린 물이 정말 좋아요. 감자의 알칼리 성분이 위산을 중화시켜주고 전분이 위벽을 코팅해서 보호막을 만들어줘요. 육십팔 세 아주머니는 매일 아침 감자 우린 물 한 컵씩 드셨는데 이 주 만에 밥 먹을 때 속이 편해졌어요. 이전엔 밥만 먹어도 더부룩했는데 이제는 괜찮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감자 우린 물 만드는 방법은 간단해요. 감자 두세 개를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썰어서 물 오백 밀리리터에 넣고 삼십 분 정도 끓인 다음 그 물만 하루에 두세 번 나누어서 드시면 돼요. 이 세 가지 음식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모두 위벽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성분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소화하기 쉽고 부담이 적어서 위축성 위염이 있으신 분들께 정말 안전한 음식들이거든요. 제가 정말 감동적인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칠십사 세 할아버지셨는데 위축성 위염으로 육 개월 동안 고생하셨어요. 식욕도 없고 체중도 칠 킬로그램이나 빠지셔서 가족들이 정말 걱정하셨죠. 그런데 제가 이 세 가지 음식을 추천해드렸더니 매일 아침 바나나 한 개, 점심에 양배추 샐러드, 저녁에 감자 우린 물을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한 달 후에 오셨을 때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속이 이렇게 편할 줄 몰랐어요. 밥맛도 돌아오고 기운도 생겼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삼 개월 후에는 체중도 사 킬로그램 늘어나시고 내시경 검사에서도 위벽 상태가 많이 개선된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좋은 음식들도 올바른 방법으로 드셔야 한다는 거예요. 바나나는 너무 차갑게 드시지 마시고 양배추는 너무 많이 한 번에 드시면 오히려 가스가 찰 수 있으니까 적당량을 드세요. 그리고 감자 우린물은 식사 삼십 분 전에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음식들을 드시면서 동시에 앞서 말씀드린 피해야 할 음식들은 반드시 끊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동시에 나쁜 음식도 계속 드시면 효과를 보기 어려워요. 제가 진료한 육십칠 세 할머니는 양배추는 열심히 드셨는데 김치찌개는 계속 드셔서 효과를 못 보시다가 매운 음식을 완전히 끊으신 후에야 비로소 개선되기 시작하셨거든요. 이제 위축성 위염 관리를 위한 생활 습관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음식만큼이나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스트레스 관리예요. 스트레스는 위산 분비를 과도하게 증가시켜서 위벽을 손상시켜요. 제가 진료한 육십구 세 할아버지는 자식들 문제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는데 그때마다 속쓰림이 심해지셨어요. 그래서 매일 삼십 분씩 공원에서 산책하시고 좋아하시는 음악을 들으며 마음을 편하게 가지시라고 했더니 증상이 많이 좋아지셨어요. 마음이 편해지니까 속도 편해지더라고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충분한 수면이에요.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위의 회복 능력이 떨어져요. 하루에 최소 일곱, 여덟 시간은 주무셔야 해요. 칠십이 세 할머니는 불면증으로 고생하셨는데 잠들기 전에 따뜻한 우유 한 잔 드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니까 잠도 잘 오고 아침에 속쓰림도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적당한 운동이에요. 너무 격한 운동은 오히려 위에 부담을 주지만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은 소화를 도와줘요. 육십육 세 할아버지는 매일 저녁 식후 삼십 분 후에 동네 한 바퀴 천천히 산책하시는데 소화도 잘 되고 밤에 속 불편한 것도 없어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번째는 금연과 금주예요. 이건 정말 필수예요. 담배와 술은 위축성 위염의 가장 큰 적이거든요. 칠십삼 세 할아버지는 사십 년 넘게 담배를 피우셨는데 위축성 위염 진단을 받고 끊으셨어요. 처음엔 힘드셨지만 삼 개월 후에 담배 끊으니까 밥맛도 돌아오고 속도 훨씬 편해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정기적인 검사예요. 위축성 위염이 있으시면 일 년에 한 번은 반드시 내시경 검사를 받으셔야 해요. 조기에 변화를 발견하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거든요. 칠십 세 할머니는 검사받는 게 무섭긴 하지만 일찍 발견해서 관리하니까 마음이 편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릴게요. 바로 위축성 위염을 완전히 무시하고 방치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요. 얼마 전에 제게 온 환자분 이야기예요. 칠십팔 세 할아버지셨는데 오 년 전에 위축성 위염 진단을 받으셨어요. 그런데 나이 먹으면 다 그런 거지라고 생각하시고 전혀 관리를 안 하셨죠. 매운 음식도 계속 드시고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우셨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식욕이 완전히 없어지고 체중이 한 달에 오 킬로그램씩 빠지기 시작하셨어요. 가족들이 이상하다 싶어서 병원에 모셔왔는데 검사 결과 위암 이 기였어요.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만약 이분이 위축성 위염 진단을 받았을 때부터 제대로 관리하셨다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위축성 위염은 정말 위암의 전 단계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하지만 무서워하실 필요는 없어요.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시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거든요. 반대로 희망적인 사례도 말씀드릴게요. 칠십오 세 할머니셨는데 삼 년 전에 위축성 위염 진단을 받으셨어요. 그런데 이분은 정말 철저하게 관리하셨어요. 매운 음식과 짠 음식을 완전히 끊고 매일 바나나와 양배추를 드시고 감자 우린물도 꾸준히 마셨어요. 그리고 스트레스 받지 않으려고 노력하시고 매일 산책도 하셨죠. 일 년 후 내시경 검사에서 위벽 상태가 놀라울 정도로 좋아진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선생님, 이제 밥 먹는 게 이렇게 즐거울 줄 몰랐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위축성 위염은 충분히 관리 가능한 질환이라는 거예요. 무엇보다 일찍 발견해서 제대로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가족분들의 도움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혼자서 식단 관리하기 어려우시니까 가족들이 함께 도와주시면 훨씬 효과적이에요. 위축성 위염은 단순히 나이 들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위암으로까지 진행될 수 있는 심각한 질환이에요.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지키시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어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강 정보였죠. 제가 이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터득한 모든 노하우를 오늘 다 공개해드렸어요. 이런 정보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해요. 혹시 주변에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한 분의 건강이라도 더 지킬 수 있다면 정말 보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잠깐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려요. 만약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제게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원동력이 돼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 옆에 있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래야 제가 올리는 소중한 건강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거든요. 다음 주에는 노인분들의 또 다른 고민거리인 고혈압 관리에 대해 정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하루를 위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는 김미영 의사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모두 건강하세요.